선명 제가 나설까요?
네. 나에게서 갈기차.
내 시야 화살 하나.
그래 보석을 하자. 죽음을 넘어 항상 죽는 날까지.
화살 하나면 충분하지.
받아라!
조금 더 신중하게. 특보살인자!
어머는 맡겨주세요.
방패수를 연마 중입니다.
출진 준비 완료. 물어라, 물어라.
돌격의 명령을.
화살 하나면 됩니다. 왔구나!
네, 바람 시원하게 살린다. 적들에게 엄벌.
화살 하나면 됩니다.
제가 나설까요?
출진 준비 완료. 물어라, 물어라.
말도 뛰고 싶나 봅니다.
적들에게 엄벌. 바람 호사 특보살인자!
화살 하나면 됩니다.
말도 뛰고 싶나 봅니다.
출진 준비 완료. 불타라 화살 조각.
쓰러뜨리겠습니다.
당기고 쏘고 맞추고 왔구나!
네, 바람 불어라 시원하게 살린다.
돌격의 명령을.
내 속도에는 물어라, 한계가 없다.
방패수를 연마 중입니다.